금방 금방 갔다가 그랬더니.
셔츠는 3분 전에 끝납니다. 한 스토리가.
들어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를 들어 마이크를 일단 이박행 대표님한테 일단 마이크를 먼저 드려주세요. 일단 생각을 하게 되시면
제가 이 자리에 있을까요?
네, 그 자리에
어디?
가운
가운데로 할까요? 이쪽으로?
네, 그렇게 하고 있다가 그 선언문 회견 낭독할 때 다시 순서를 바꿔주시면 돼요.
아, 여기서 하시군요.
낭독자가 가운데로
아, 예, 네. 제가 인사말까지만 하고. 좀 팽팽하게 잡아 당기셔야 될 것 같아요.
가운데는 끼지 마시고
네.
네, 양쪽만 잡아주시면 됩니다.
당기시면.
네, 날씨가 궂은 와중에도 불구하고 기자회견에 참석해 주신 건강한교회와 사회포럼 저희 회원님들 그리고 기자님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기자회견을 맡은 저는 건강한교회와 사회포럼 총무를 맡고 있는 이윤기입니다. 작년 12.3 계엄 사태 전후로 대한민국은 혼란과 갈등으로 몸살을 앓았습니다. 다행히 깨어있는 시민들의 참여로 위기는 가까스로 수습되었고 새 정부는 민주주권정부를 표방하며 국민주권정부를 표방하며 무너진 헌정 질서를 회복하고 국가의 미래를 만들어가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란 특검이 추진되면서 종교계가 계엄 정국의 협력자였음이 드러나면서 한국 개신교는 커다란 충격에 빠졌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한국 개신교의 공공신학 회복을 위한 성찰과 선언을 담는 자리로 준비되었습니다. 이 기자회견에는 한국교회의 쇄신을 바라는 주요 인사 391명과 36개의 단체가 연대 서명에 함께했습니다. 오늘 광주에서 열리는 기자회견을 시작으로 다음 주 11일에는 서울 고신총회 회관에서 기자회견이 이어지고 그 다음 주에는 대구에서 기자회견이 이어질 예정입니다. 먼저 오늘 기자회견에 참석한 분들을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소개는 이박행 상임대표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상임대표를 맡고 있는 이박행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있는 쪽 그 왼쪽부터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더 1904의 우리 장로님 전함을 한번 정일선 장로님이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윤춘주 변호사님, 그리고 광주경총 상임부 의장이신 김동찬 장로님, 그리고 전남대 법전 명예교수이신 송오식 장로님, 그리고 기윤실 광주 공동대표를 맡고 계십니다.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예, 호남신학대학 명예교수이신 강성열 교수님이십니다. 서정교회 담임하시고 광주 인권운동에 늘 앞장서 계신 우리 장헌권 목사님, 그리고 정론 직필로 좀 광주 교계, 호남 교계 이끌고 계시는 미션 20의 박현주 장로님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우리 공동대표로 함께 다 섬기고 있는데요. 다 같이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인사.
네, 다음으로 바로 이어서 건강한교회와 사회포럼 전체를 대표해서 이박행 상임대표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공동대표님들과 함께 이 자리에 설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또 무덥기도 하고 또 비가 내리기도 하는 이런 궂은 날씨에 귀한 걸음 내주신 언론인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는 우리 교회가 시대 앞에 어떤 모습으로 서야 하는지 함께 성찰하고자 마련됐습니다. 최근 한국 교회 일부가 정치 권력과 지나치게 가까워졌다는 비판을 받는 상황 속에서 교회는 다시금 자신을 돌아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들고선 이유는 누군가를 공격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교회가 본래 자리, 곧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이웃 앞에 겸손한 모습으로 서기 위해서입니다. 믿음의 이름으로 불의에 침묵하지 않고 기도의 이름으로 권력에 면죄부를 주지 않겠다는 다짐이 오늘 우리의 출발점입니다. 교회는 어떤 시대에도 권력이 아니라 진리와 정의, 그리고 고통받는 이웃의 편에 서야 합니다. 그래야만 교회가 다시 세상과 소통할 수 있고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이 땅에서 증거할 수 있습니다. 정치에 휘둘리지 않는 교회, 이웃을 섬기는 신앙, 이것이 우리가 함께 지향하는 모습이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가 그러한 뜻을 새기는 뜻깊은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회견문 낭독 순서입니다. 잠시 자리를 좀 정비하겠습니다. 네, 회견문은 광주 서전교회 장홍원 목사님과 호남신학대학교 강성열 명예교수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기도의 이름으로 권력에 복무하는 종교 유착을 거부한다. 한국 개신교의 종교 유착에 대한 참회와 거듭남을 촉구하는 선언. 부끄럽고 부끄럽고 참으로 부끄럽습니다. 작년 12.3 계엄령 사태 전후 대한민국은 바람 앞에 등불처럼 위태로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도우심과 깨어있는 시민들의 참여로 국정 파탄의 위기는 가까스로 수습이 되었습니다. 새 정부는 국정과제를 재정비하고 특검은 내란 사범들의 실체를 드러내며 재발 방지에 힘쓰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종교계가 계엄 정국의 주요 협력자였음이 드러나며 우리는 다시금 충격에 빠졌습니다. 윤석열 정부와 일부 종교계의 조직적이고 광범위한 유착관계가 사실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홍준표 전 대구시장은 신천지 측이 윤석열 당시 후보의 당선을 위해 다수의 신도를 특정 정당의 당원으로 가입시켰다는 증언을 한 바 있으며, 통일교 관련 단체 역시 특정 정당 전당대회를 앞두고 당원 가입을 독려한 정황이 일부 보도를 통해 드러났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무속 세력까지 끌어들이며 집권 기반을 마련했고 정권 유지를 위해 종교계를 정치의 도구로 활용해 왔습니다. 그리고 가장 적극적으로 권력에 복무한 종교는 부끄럽게도 한국 개신교였습니다. 전광훈 씨와 손현보 목사, 주요 교단 지도자들은 집권 3년 동안 윤 대통령의 정치적 우군이 되어 교회를 정치에 복무하는 집단으로 전락시켰습니다. 그러나 그 누구도 지금까지 단 한 번의 진정한 사과도 참회도 하지 않았습니다. 최근에는 채상병 사건과 관련된 구명 로비에 김장환 목사 극동방송 이사장, 이영훈 목사 여의도 순복음교회 담임 연루되어 특검의 압수수색을 받았습니다.
김 목사는 기도해 준 죄밖에 없다고 밝혔지만 이는 기도의 이름을 빌려 권력에 복무한 부끄러운 고백이 아닐 수 없습니다. 또한 정기총회를 앞둔 고신교단 헌의위원회는 소속 3개 노회가 헌의한 손현보 목사 조사 헌의안을 이례적으로 모두 기각하며 최악에 동조하였습니다. 지난 수년간 한국교회는 반공주의, 국수주의, 혐오와 극우적 언어를 복음의 이름으로 포장하고 선거철마다 정치 권력을 위해 기도회를 열며 정권 유지의 도구로 스스로를 내주었습니다. 그 결과 교회는 사회로부터 신뢰를 잃고 신천지나 통일교 같은 사이비와 구분되지 않는 수준으로 추락했습니다. 이제 한국교회는 중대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더 늦기 전에 정치 권력과의 유착을 끊고 정의와 공공선을 향해 나아가야 하며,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진노와 세상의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다음을 천명합니다. 하나, 기도는 면죄부가 아니라 정의의 울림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드리는 신앙 고백이며 고통받는 이들과 연대하는 외침이지 권력을 위한 도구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둘, 교회는 창조 질서를 회복하는 공공신앙의 자리입니다. 한 생명의 억울한 죽음 앞에 침묵하는 교회는 공공성을 상실한 것입니다. 3. 신앙인은 침묵을 넘어 진실을 말해야 합니다. 침묵은 책임을 면해주지 않으며 말하지 않는 믿음은 죽은 믿음입니다. 4. 목회자는 권력이 아닌 진리의 종입니다. 기도의 이름으로 권력에 복무하는 행위는 십자가를 모독하고 교회를 정치의 하수인으로 전락시키는 일입니다. 우리는 다음과 같이 촉구합니다. 하나, 한국교회는 공개적으로 죄를 고백하고 회개해야 합니다. 정치 권력과 유착한 지난 과오를 인정하고 계엄 사태를 지지하거나 동조한 지도자들은 교회와 사회 앞에 사죄해야 합니다. 둘, 9월 교단총회는 회개의 미스바 총회가 되어야 합니다. 각 교단은 정치 유착을 반성하고 하나님과 이웃을 섬기는 교회의 본분을 회복하기로 결의해야 합니다. 특히 고신교단은 한국 교회를 배도로 몰아간 손현보 목사를 반드시 징계해야 합니다. 셋, 계엄 사태 및 채상병 사건의 진실규명에 협조해야 합니다.
김장환 목사 등 관련 인물은 진실규명을 위해 책임있게 협력하고 범죄 혐의가 드러날 경우 합당한 책임을 져야 합니다. 2025년 8월 6일 건강한교회와 사회포럼 외 연대단체 35개, 개인연대 391명 일동.
네. 오늘 회견 특성상 구호를 외치기가 참 난해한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몇 가지만 다음과 같이 촉구한다를 중심으로 몇 가지만 하겠습니다. 끝에 문장만 두 번 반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한국교회는 공개적으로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라. 회개하라, 회개하라, 회개하라. 계엄 사태 및 채상병 사건의 진실규명에 협조하라. 협조하라, 협조하라, 협조하라. 9월 교단 총회는 회개의 미스바 총회를 만들어라. 만들어라, 만들어라, 만들어라. 네, 다음은 질의응답 시간입니다. 혹시 오늘 기자회견과 관련해서 질문이 있으신 기자님들은 질문해 주시면 상임대표님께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별 질문이 없으시면 마치고자 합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네, 특별하게 질문사항이 없으므로 오늘 기자회견 마치고자 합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기자님들 그리고 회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이상으로.